나폴레옹 7권 2장 어록 인생관. 인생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곧 사라져버릴 일종의 환영이다. 인생의 기원, 조직, 그리고 그 종말은 정말 알 수 없는 신비스러운 것이다. 인생에는 암초가 많다. 자칫하면 모든 재난이 그로 인해 생긴다. 죽음 같은 것은 그에 비해 최대의 불행이라고 생각할 것이 못된다. 죽음이란 꿈을 꾸지 않는 잠이다. 오직 꿈은 사람의 의지에 따라 좌우할 수 있는 모든 관능의 일시적인 정지다. 그러나 죽음은 그것이 영구적으로 계속되는 꿈이다. 그리고 사람의 의지에 따라 좌우할 수 없는 관능도 역시 죽음과 함께 영원히 그 작용을 잃는다. 자살이나 자포자기는 번번이 지기만 하는 노름꾼이 아니면 방탕으로 일생을 망쳐버린 자의 행동인 것이다. 죽음이 눈앞에 닥쳤을 때 그것을 피하려 함은 인생의 상정이다. 운명이란 사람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것이다. 인간의 죽음도 결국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따라서 어떠한 수단을 쓰더라도 인간은 자기의 죽음을 일순간이라도 연장시킬 수는 없다. 인간이란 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기계로서 인간의 정신과 신체는 그 목적에 따라 조직된 것이다. 따라서 질병이 생겨도 약을 쓸 필요는 없다. 인간은 스스로 자기를 방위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러므로 약을 쓰는 것보다 도리어 그대로 방치해서 자연에 맡겨두는 것이 훨씬 효과가 있다. 인간이란 마치 일정한 시간을 알리기 위해 움직이는 시계와 같다. 만약 시계 기술자가 불완전한 기구로 수리할 때는 마침내 그 시계를 파괴해버리고 말 것이다.
불필요한 모든 생활은 일종의 무거운 짐이다. 죽음은 자기의 잘못을 가볍게 할 수는 있어도 그것을 회복시킬 수는 없다. 산다는 것은 곧 고생하는 것이다. 따라서 성실한 사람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억제하고 극기하기 위해 노력을 계속한다. 인간의 참된 직무는 땅을 경작하는 데 있다. 나는 농촌에서 사는 것을 즐겨한다. 땅을 갈아 생활하는 것은 가장 고상한 생활이다. 사람이란 누구나 다 동일한 비율로서 행복을 누리고 있다. 나도 역시 황제 나폴레옹으로서 보다도 일개 평범한 보나파르테로서 생활하는 것이 행복했을 것이다. 천하게 보이는 노동자는 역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행복한 것이다. 모든 사물은 서로 관련을 맺고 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쾌락을 느껴본 적이 없다. 왜냐하면 내 식탁에는 언제나 진수성찬이 가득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은 나같이 진수성찬이 없어도 도리어 나보다 행복했을 것이다. 똑같은 음식물이라도 가난한 사람은 부자로서는 맛볼 수 없는 진미를 느끼기 때문이다. 나는 수입의 일부를 소비하고 나머지를 저축하는 사람을 존경한다. 사람이란 돈이 있으면 자연히 행복해진다. 이유는 자기의 욕망을 제한하는 데 있다. 사람이란 누구나 무슨 일에고 권태를 느끼는 법이다. 자기 생활에 필요 불가결한 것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그 이상의 돈이 많고 적고 간에 그 행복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 나는 거듭 강조한다. 돈과 명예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고. 상류사회보다는 중류사회 사람들에게 한층 진실한 행복이 있다. 불행이란 선과 함께 악을 가져온다. 불행은 사람에게 진리를 깨닫게 할 수는 있어도 확신 과실로 변하게 하고 사실을 공상으로 변하게 한다. 그러나 또 불행에는 용기와 영광이 따르는 법이다. 사람은 그 지위가 향상됨에 따라 더욱더 자기의 의사를 나타낼 수가 없으며 경우와 사정에 따라서 의사가 좌우되는 수가 많다. 이 세상에 나 같은 노예는 없을 것이다. 나의 주인은 눈곱만치도 사정이 없는 냉혈한이다. 그 주인의 이름은 일에 대한 본능이라는 것이다. 사람이란 숫자와 같아서 그 위치에 따라 그 값이 다르게 마련이다. 불우한 사람은 과단성이 적다. 이것은 다름 아니라 너무나 앞길을 고려하고 주저하기 때문이다. 사람이란 양과 같은 것이다. 언제나 앞선 자의 뒤를 쫓는다. 사람은 계산에 따라 현세의 사태가 변해가는 것을 다소는 짐작할 수가 있어도 미래의 일은 결코 미리 알 수는 없는 것이다. 성스런 종교는 우리를 천당으로 인도한다고 하지만 아직 현세의 불행과 참화에서 우리를 구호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지켜야 할 처세 중에 가장 필요한 것은 인정과 살의를 적당히 억제하는 데 있다. 사람이란 대개 타인의 억압은 달게 받지 않으나 남을 억제하기는 좋아한다. 이와 욕이 사람을 사로잡는 힘은 거의 귀신과 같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자전을 찾지 않고서도 그 뜻을 능숙하게 이해한다. 명리에 급급한 자는 마치 애인을 사모하는 것과 같다. 그러나 이 길을 취하는 무리들의 그 열정은 날이 갈수록 식어진다. 인간 만사가 영리에만 기울어지기 쉽다. 사람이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보통 주로 기억에만 의존하고 생각을 활용하는 경우가 적다. 죽는다는 것보다 죽는 것을 참는 것이 한층 더 커다란 용기가 필요하다. 사람이 연약한 것은 나태심과 자포자기에 기인한다. 세상에는 이 두 가지를 아울러 겸한 자가 많다. 만약 그것으로서 처세를 한다면 반드시 폐인이 될 것이고 또 그것을 신조로 삼는다면 반드시 실패를 할 것이다. 나약한 자에게 세도를 준다는 것은 극도로 위험한 것이다. 요행은 인생에게 무상한 권력을 휘두르게 한다. 사람에게 버릇이 있는 것은 자연의 이치다. 적어도 별로 해가 없을 때는 억지로 그것을 교정할 필요는 없다. 가난을 겪어 나가는 최선의 방법은 절제를 지키는 데 있다. 사람에게 상상력이 없다면 그것은 동물보다 나을 것이 없다. 상상은 실로 세계를 지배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우리는 사람을 창조할 수는 없다. 오직 발견한 사람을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사람이란 결코 이익만으로 남에게 굴복하지는 않는다. 사람의 말은 놀랄 만한 힘을 가지고 있다. 사람은 말에 따라 감정이 복받치기도 하고 혹은 또 실망이나 낙담하기도 한다. 우리는 행복을 맛볼 때 남을 이해했다는 생각을 갖기 쉽다. 그러나 참으로 사람을 알게 되는 것은 불행한 때다. 불운할 때만큼 견디기 어려운 것도 없다. 불운에 빠지게 되면 믿는 자가 은혜를 잊고 멀어져 나가고 또 남에게 모욕을 받는 일이 많기 때문이다. 사람의 성격을 간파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사람이란 대개 연고성쇠에 따라 아부를 하고 또는 이탈 배반한다. 역사상 나만큼 많은 친구와 동지를 가지고 또 많은 사람에게 경애를 받은 자도 드물 것이다. 그러나 내 운명에 변동이 생기자 친구도 동지도 거의 이탈하고 배반했다. 사람의 성질을 자세히 관찰하면 도리어 구역질이 나는 점이 많다. 충실한 친구란 신의 화신이다. 도박을 하는 자는 신임할 수 없다. 전에 신임을 받았던 자라도 한번 도박에 정신을 잃으면 다시는 신임을 받지 못한다.
나는 세상에서 말하는 애국심이란 것을 믿지 않는다. 애국심이란 말은 고상한 관념을 표현할 수는 있어도 결국은 헛소리에 지나지 않는다. 세상에서 말하는 애국심이란 기실, 자신의 사랑, 자신의 지위, 자신의 복리에 대한 애착에 지나지 않는다. 법률을 집행한다는 것은 가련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너무나 가혹한 고문이다. 사람은 진리를 무시하고 불의한 수단을 써서 성공을 거두고서 기쁨에 젖어 드디어는 선과 악의 구별까지도 모르게 된다. 정치에 관해서도 역시 같으며 사람은 오직 습관적 양심을 지니는 데 지나지 않는다. 승려는 모든 사람의 많은 기대를 일신에 모으면서도 위선자가 되는 수가 많다. 군인도 역시 살인 강도에 지나지 않는다. 나는 유독 의사에 대해서만은 경의를 표한다. 특히 외과의에 대해서는 더욱 그러하다. 재정가나 은행가는 때로는 대단히 유익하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체의 사물을 알려고 애를 쓰기 때문이다. 화려한 웅변에 의해 많은 사람을 감동시키는 대웅변가는 가장 평범한 정치적 재간을 가지고 있는 범인에 지나지 않는다. 그들은 언제나 듣는 사람들보다도 허풍과 거만에 찬 말을 많이 사용한다. 그들 자신의 논법으로서는 그것을 반박할 수가 없지만 엄정한 논리적 변론에 의해서는 그것을 반박할 수가 있다. 국회에는 나보다 뛰어난 웅변가가 많지만 나는 언제나 단순한 둘 더하기 둘은 넷이라는 식의 변론으로 그들을 꺾었다. 사람이란 곧잘 은혜를 잊기 쉽다. 그러나 그들이 배은망덕한 자로 비난되는 것은 은혜를 베푼 자가 자기가 베푼 은혜보다 더 많은 것을 그에게 기대하는 데 원인이 있다. 사람들은 말한다. 그의 성격을 알면 그의 행동도 짐작할 수가 있다고.
그러나 그것은 잘못이다. 성질이 선량한 자라도 때로는 나쁜 짓을 하는 수도 있다. 또 참으로 악인이 아니더라도 좋지 않은 짓을 하는 수도 있다. 사람들은 언제나 그 성격에 따라서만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마음 속에 숨어있는 일시적인 감정에 지배되는 수가 많다. 혹은 말한다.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라고. 이 말도 역시 잘못이다. 사람이 과실을 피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사람은 오직 그 행동에 따라 판단을 해야 한다. 사람은 미덕과 함께 악덕도 아울러 지니고 있고 용기와 함께 비겁도 지니고 있다. 사람의 성질이란 완전한 선도 아니고 완전한 악도 아니다. 때로는 선을 나타내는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악을 나타내는 수도 있다. 희곡은 감정을 흥분시키고 또한 마음을 향상시키며 또 영웅을 만드는 데 매우 적당하다. 이런 견지에서 프랑스의 대업의 일부분은 코르네이유의 비극에 힘입은 점이 많다고 하겠다. 희곡은 제왕과 국민의 학교인 동시에 시인의 기술을 최고로 연마하는 연습이다. 사람은 12, 3세가 되면 그 벗을 사랑하나 20세가 되면 애인을 사랑한다. 사람에게 이기심이 생기는 것은 그 후부터이다. 그리고 40세가 되면 대개는 지위와 재산을 사랑한다. 감정과 이성은 인간의 특성으로서 그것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우수한 지위를 차지한다. 우리가 활동하는 원천이 되고 우리를 보상하고 정의의 참 벗으로 삼고 또한 압제와 사악의 적으로 만드는 것은 감정이고 이성은 비교하는 능력이다. 음악이란 사람과 함께 생겨난 것으로서 음악은 감정의 선물이고 또 감정을 조정하는 기계다. 사람의 연령과 지위를 불문하고 음악은 사람을 위로하고 사람을 기쁘게 한다. 농부는 노래 부르는 새소리에 맞추어 자기의 사랑이나 희망 또는 비애를 노래하여 그 노고를 잊는다.
고향을 떠난 오래된 뒤에 다시 돌아와 소년 때 놀던 곳을 찾으면 무한한 쾌락을 느낌과 동시에 고국을 사랑하는 생각이 우연히 복받쳐 오를 것이다. 이것이 인생의 참된 쾌락이다. 사람으로서 부모 처자를 거느리고 원만한 가정을 지니고 있다면 그 쾌락은 한이 없고 그 마음은 에트나의 분화산처럼 타오를 것이다. 조금도 인생의 쓰라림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감정이란 인생사회의 형틀이고 또한 연애와 우정의 고삐다. 나와 어머니와 국민과 국가를 결합하는 것은 감정이다. 감정은 정욕에 의해 둔해지고 불행에 의해 다시 소생된다. 감정에는 도덕의 원천인 양심이 깃든다. 이성은 우리들의 행동을 감시하고 평가하는 심판원으로서 우리들이 탈선하는 것을 막아준다. 사회는 감정에 따라 생기고 이성에 의해 보존된다. 공명심은 푸르게 질린 모습과 침착성을 잃은 눈, 서두르는 발걸음, 단정치 못한 몸가짐을 가지고 언제나 냉소를 담고 있다. 죄악은 공명심의 장난감이고 간계는 그 수단이다. 오직 대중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은 용기와 강기와 재질을 지니고 공명심에 지배되지 않고 도리어 공명심을 지배한다. 알렉산더를 세노페스에서 페르시아와 인도로 가게 한 것은 공명심이고 또 크롬웰, 찰스 5세, 필립 2세, 루이 14세 등을 인도한 것도 역시 이 공명심이었다.